잠깐만요. 제일 큰 세상이에요. 왜? 제 주인님의 법이 있으니까. 어? 너 지금 다른 주인님 얘기 나한테 하는 거야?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당지 새만 게 아니라 살거만 하고 살았는지 죽었는지 모르 주인님 얘기 그만하고 살더라 팔아야 할 상대는 더 어마어마하게 해볼게요. 그게 누구든지! 스님의 물건을 매번 궁에들여놓고는 다음 날 다시 돌려보내는바무스 자, 너는이전부터 s 타 e 의 a s t e s she tastes 앞에 가서 빨간 열매 팔아 d b y e woman of the vessel. By Daniel and Parra. Cajabi, Santa, you a i n 게되 e v e r 팔 o m e I got a boy, s m o o t c c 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지 나는 네가 아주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몇 년간 지켜봐 가장 희석없이 이 열매 바라오면 네가 그 애가 널 기다릴 거란 걸 알고 있는 거잖아. 넌 이미 그 애의 마음을 알고 있어. 아, 주인님, 너 이곳 뭐, 그리스에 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아니? 몇 명이구요? 너도 모르지 내 알바야. 그 재우스한테 머리나 관이나 차는가. 그근데그 중에 매력의 신이라는 있어. 정부로. 당연하지. 그 신은 매력이 너무 넘쳐서 신들의 세상에 혼란을 줄까 봐 인간 세상에 쫓겨 내려왔었는데 그게 맞다. 체를 드러내자고 숨어 살고 있다지 뭐야. 그러다가 나도 가끔씩 정체를 드러내고 연애를 한다. 진짜요? 진짜 지 그래서요? 너그 신이 어디 사는지 알아? 어디요? <laughs> <여기에다. 미쳤네. 웃음> 이 어디에다 미쳤네. 이 매력의 신시에탓세 이름으로 나에게 축복을 내리는데 불행의 신이 넘쳐와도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해줄게. 다근데한 가지 조심해야 할게 있어. 그궁에 가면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있지 그 물건들에 보려 욕심을 냐면안돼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주인님 인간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너무 믿지 그리고 주인님이라니 나 이제 네 주인님 아니야 너 이제 이시타스의경업자니까 그동안 고마웠다 그럼 가봐 어이내력계신시타스님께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너를 지켜주겠다 내 매력에 빠지지 않은 인간은 네가 6천년 만에 처음니까는 오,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여, 그런 감이 제가 매력의 신 앞에서 흥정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다. 어휴, 원래는 안 되는데 한번 말해보라. 물건들은 꼭 하나 얻되니 다음 주에 주인님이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페테볼의 할아버지에게도 자유를 주십시오. 누구? 저와 함께 이곳에 온 허리가 고운 노예입니다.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물건을 다룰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. 하나님, 그 자는 바람의 반응을 잘 읽기 때문에 통강에 대기에배 태우고 있는 게 좋아. 뭔지 모르신다면서요. 거짓말이에 대신 자는 이들에게 바람의 반응을 잘 알려주고 가면 풀어주겠다. 아까 땡땡이 친 것도 넘어가주고 약속하신 겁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 そう。です